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이승인의 셀프 카메라. 아가 숲속 친구들은 뭔지 잘 모르겠고 되게 구리다고만 느낄 수 있는데 저와 동년배이신 우리 숲속 친구분들은 아, 이거 뭔지 알겠다 또 느끼실 거예요. 저 어렸을 때 방송 편집 스타일 약간 이런 거였거든요. 그대로 본따가지고 디자인을 한번 해봤어요. 캠코더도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성능이 떨어지는 캠코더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유튜브 화질 지금 천팔십까지 안 올라갔나? 하고 계시겠지만 천팔십 맞습니다. <laughs> 일부러 이렇게 찍고 있는 거예요. 너무 구리다 싶으면 바꿀 의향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네요. 이승인의 셀프 카메라는 지금까지 제가 일상 영상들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보통날, 보통날처럼 하루 일과를 전부 다 담은 그 방대한 분량, 편집도 굉장히 꼼꼼하고 예쁘고 영상이 있었다면은 그 이외에 나의 일상의 한 부분이기는 하나 너무 약간 분량이 미미하고 이거 영상으로 꾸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애매한 것들이 무수히 많았어요. 그런 것들을 다룰 수 있는, 아우를 수 있는 컨텐츠로 이 이승인의 셀프 카메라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기획이랄 것도 없어 사실은. 이제부터 약간 자잘자잘하게 영상으로 올리고 싶은 것들은 다 이제 이승인의 셀프 카메라로 묻혀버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너무 많이 흘러가 버린 지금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에서 제가 주변 가족들에게 선물하고자 했었던 선물 리스트들 영상이 될 거거든요. 오늘 이승인의 셀프 카메라 첫 번째 영상이 그 리스트가 될 거예요. 영상 자체가 좀 친절한 영상이 되진 않을 테지만 그래도 제 입장에서 굉장히 편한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왜 찍었었냐면 보통 우리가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을 할 때 뭘 해야 될지가 진짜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런 마음과 약간의 정보를 공유하고자 하는 생각으로 찍었었거든요. 이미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지인에게 선물을 하고자 하는 기회는 얼마든지 많이 있으니까 작은 도움 혹은 소소한 킬링 타임 영상이라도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보통 휴대폰으로 찍기는 했지만 다음부터는 진짜 계속 이 캠코더로 찍을 영상이 들어갈 거예요. 재밌게 봐주세요.
짜잔! 이거는 새언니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새언니가 저한테 어떤 인스타 피드를 보여주면서 이거 되게 신기하고 예쁘지 않아요? 했던 게 잊지 않았어. 가격도 크리스마스 선물 치고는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해요. 리드아트 제품이고 왜 두 개냐면 하나는 제 거예요. 저도 예쁘다 생각했거든요. <laughs> 저는 선물 포장은 안 하고 다 줄 거예요. 여기 적혀있듯이 씨엠와이케이 전구입니다. 씨엠와이케이는 용어적으로 뭐냐면 색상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cyan, magenta, yellow, black? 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웬 전구를 <laughs> 선물하나 싶으시겠지만 여기는 일반 밝기, 밝기를 높여주는 불빛이고 여기 세 군데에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 것 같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되게 오묘하고 예쁜 씨엠와이케이 오로라 같은 불빛이 납니다. 이거 한번 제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짜잔! 제 집에 빈 소켓 있는 데다 붙여놨거든요. 와, 예쁘지 않아요? 이게 카메라상으로는 좀 더 원색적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되게 예쁘고 힙한 색깔이거든요? 봐봐. 여기에다가 만약에 오브제를 하나, 그림자 색깔이 세 가지로 비춰지는 거 보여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무지개 빛깔로. 지금 이렇게 세 가지 불빛이 뒤에서 나고 있어요. 이거 너무 예쁘죠? 언니도 조명기구 같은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 전구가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언니야! 언니야! 언니 공식적인 시누이 크리스마스 선물.
이게 뭐예요?
오피셜. 이게 내 공식 우리 언니 이번 연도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laughs>
오.
아니 근데 실물이 훨씬 예쁘다. 카메라에 안 담기네. 너무 예쁜데 실물은. 실물에서는 푸른빛이 이렇게 강하지 않고 붉은빛, 초록빛이 선명해요. 훨씬 더. 더 되게 오묘해. 분홍빛도 보이고 색이 막 섞여가지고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 좀 아쉽네요. 짜잔! 요거는 아빠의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엄청나게 부드럽고 털이 빠지지 않는 촘촘한 폴리스예요. 아빠 폴리스 하나 선물해드리고 싶은데 그냥 제가 입고 있는 폴리스? 이런 거 말고 좀 더 좋은 걸로 <laughs> 해드리고 싶기도 했고 이런 재질이 더 탁나는 게 눈에 안 띄더라고요. 봐봐, 이거는 되게 오래된 옷들이거든요. 입으면 입을수록 세탁을 하면 할수록 탁나는 게 보여. 얘는 안 그럴 것 같았고 다 자라에서 좀 큰맘 먹고 샀어요. 안쪽 안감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안에 티셔츠도 자라에서 같이 산 건데 살짝 살짝 시보리가 길었고 목이 살짝 올라오는, 너무 높지 않고 목 티는 답답한데 또 목이 너무 휑하면 아빠 추울 수도 있으니까 목 부분은 퍼가 안쪽까지 이렇게 덧대져 있어가지고 목을 완전 부드럽게 폭신하게 딱 감싸주더라고요. 목도리 필요 없이. 아빠가 좋아하실지는 모르겠어. <laughs> 약간 의인 할 수도 있는데 다른 이런, 이런 거 그냥 선물 받았을 때 도전해보지 않나요? 자기가 안 입는 스타일은? 이거 가격이 십사만 구천 원. 절대 저렴한 게 아니야. 이렇게 막 털이 최초에 조금씩 빠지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건 털이 빠지는 게 아니라 제조 과정에서 나온 털들 있잖아요. 잔여 털들이 묻어있는 거더라고요. 아버지가 일요일날 서울로 오시는데 그때 드리려고 합니다. 히히. 아빠야, 이게 우리 아빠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짜자잔.
뭐야? <laughs>
안에 있는 티셔츠까지 하고 한 번만 입어봐.
지금 입으라고?
입어봐봐. 어머나!
음.
위에까지 쫙 올려봐봐, 아빠 모가지까지. 어머나! 엄마 보여줘봐봐, 아빠 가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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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우리 아빠 요즘 애들 같이 입었어.
지금 집 인테리어를 바꾸는 중이어가지고 좀 이거 그냥 무시해주시고 에이세컨즈에 가가지고 남자친구 크리스마스 선물을 샀어요. 이게 사실은 무슨 옷이냐면은 남자친구가 얼마 전에 에이세컨즈에서 겉옷을 하나 샀어요. 근데 그 겉옷이 남자친구가 몸집이 좀 커요. 어깨도 넓은 사람이고 키도 팔십이 넘어요. 팔십이인가 그래. 그런 사람한테도 되게 풍덩하게 맞는 엄청나게 넉넉한 야상 같은 옷인 거예요. 충전되는 그냥 솜이고 그렇게 엄청 따뜻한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엄청 가볍고 손이 많이 가게 되는 옷인가 봐요. 그래서 반팔티에다가 후드티에다가 그 야상 딱 입으면은 오빠 괜찮다 하더라고요. 되게 잘 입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다른 색이 있는데 짜잔! 요 카키색 이거 사왔어요. 근데 대박이 뭔지 알아요? 남자친구가 이거 얼마 전에 살 때에는 십삼만 구천 원인가 그랬거든요. 할인해서 구만 구천 원. 대박! 아니 오빠가 그때 까만색 살 때도 같이 쇼핑했었거든요. 오빠가 그거 사고 나서 너무 잘 입으면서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 카키도 살까? 하는 거야. 근데 충전재가 오리털 거위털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런 옷을 십사만 원 주고 또 사는 게 오빠가 좀 사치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러면은 저렇게 갖고 싶어 하니까 카키색을 그냥 내가 하나 몰래 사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머 웬걸 가보니까 세일을 하고 있는 거야. 너무너무 기분 좋게 샀죠. 이게 진짜 커요. 좀 체감을 어떻게 시켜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한번 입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키가 백육십, 몸무게는 오십이 킬로그램. 제가 입으면 이래요. 이게 위에서 <laughs> 위에서 찍고 있으니까 더 커 보이네? 진짜 무시무시하게 크죠? 오빠 선물하고 나서 착샷도 제가 찍겠습니다. 어. 어. 또 이거 친오빠! 친오빠 크리스마스 선물 인터넷으로 주문한 게 왔더라고요. 헤헤헤. 이건 뭐냐면 차량용 자동 무선 충전 거치대. 또 여기다가 대면은 무선 충전도 돼. 진짜 후기 좋은 걸로 진짜 비싼 걸로 샀어요. 한 사만 얼마 했었는데 친오빠가 되게 기계를 좋아하거든요. 얼리 어답터이기도 하고 어렸을 때부터 관심 많았던 되게 기계에 관해서 허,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앤데 이상하게 차량용 거치대는 다이소 걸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거 약간 좀 너무 실용적인 거기는 하지만 샀습니다. 되게 후기가 좋더라고요. 좋았어. 하나하나 해결이 돼가고 있군.
야, 이 짜석아! 자, 아들, 크리스마스 선물.
이게 뭐야? 여기다 쓰는 거야?
반응 좀 해. 고마워.
응.
가자. 자, 옆으로 뒷모습도 보여주고 자유 포즈. <laughs> 제가 티셔츠를 주문 제작을 했습니다. 딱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세 장, 세 장만 주문했어요. 요거는 짠! 저랑 에디터님이랑 매니저 견아래님 세 분 입을 팀복 제작을 했습니다. 작게 로고가 들어갔는데 요거는 제가 그냥 간단하게 그렸어요. 우리가 팀 이응이거든요. 이름에 이응이 들어가서 요거는 견아래님 이름인데 견아래님 오시기 전에 우리 님이랑 저랑 둘이 됐을 때는 이응 세 개, 이승인. 저도 이응이 세 개가 들어갔어요. 승에도 이응이 밑받침으로 들어가니까. 그래서 팀 이응이었다가 나중에 이제 견아리님이 우리 팀 이응에 합류하게 됐는데 견아리님은 김현이에요. 그래갖고 원래 팀 이응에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이 안 되지만 히읗의 이응을 이응으로 쳐주기로 했어. 그래갖고 Ordinary Day 팀 이응 하고 제가 제 글씨체인데 이렇게 적었습니다. 두껍지 않은 맨투맨이고요. 제가 요즘에 두꺼운 옷은 너무 빨래하기도 귀찮고 말리기도 오래 걸리고 보관할 때 부피도 많이 차지하고 입었을 때도 무거워가지고 좀 얇지만 비치지 않을 정도의 조금 탄탄함을 갖추면서 안에 기모는 아니고 크기는 엄청 큰 걸 찾았거든요. 이 사이즈가 무려 파이브 엑스 라지입니다. 무시무시하죠? 제 키가 백육십인데 길이는 엉덩이를 완전히 다 덮는 길이에요. 거의 제 오금까지 와요. 그리고 어깨 라인은 오버핏으로 엄청 내려가 있고 팔 길이도 쭉 내려보면 무시무시하게 길어요. 여기가 제 손끝이거든요. 박시하게 입는 거지. 아, 이 보라색 너무 뜨지 않고 보라색도 마음에 든다. 적당히 채도도 낮고 또 너무 짙은 진보라도 아니고 딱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연보라예요. 그래픽 크기도 딱 적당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이렇게 세 벌 만드는데 한 십만 원 정도 들었네요. <laughs> 겨아! 겨나리님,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우리 팀 이응 단체복입니다. <laughs> 구경할 틈을 안 줘, 걔가. 딱 세 장만 뽑은 우리 팀 이응 단체복이에요. <laughs> 어떤 건지 알겠어요?
어? 왜 이 뚱인이 가, 밑에 있는 거죠?
가운데지.
그런가요?
응.
아니면 이승인, 야.
<laughs> 아, 다 들렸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우와. 야. 야. 이야. 헐, 대박 모공.